폭풍의 항로에서 요구하는 이 항마력은 마을에서 보여지는 그 항마력을 맞추지 못하면 진입할 수가 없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해체가 좋나요? 판매가 좋나요? 평균적으로 이렇게 표본이 쌓이다 보면은 격차가 좀 있다는 거 알아주시고, 이렇게 됐을 때 폭풍의 항로를 돌리면 평균적으로 40에서 45초 사이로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정도 스펙으로 여러분들에게 폭풍의 항로 던전 기믹 될 때마다 패턴이 어려운 던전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자마자 유령열차가 나왔네요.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얘네들 첫 방부터는 귀신이 있는데 달라붙으면 이렇게 때릴 수가 없습니다. 나와 있는 애들은 일단 죽이고 더 좀 기다리셔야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에서는 이 라비네터의 영혼이 나오는데, 이거는 스킬 쓸 때 저처럼 이런 유지 스킬을 좀 써주시면은 때리다가 애들이 분해돼가지고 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죽이면서 빨리 잡을 수 있으니까 이런 스킬들을 각자 직업들이 가지고 있다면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보스입니다. 유령열차 보스는 제가 45초 이내에 스펙을 맞추라고 했죠. 그 정도 스펙이면 각성기 2각을 쓰거나 진각을 쓰거나 2각을 쓰기 전에 스킬 하나만 지속적인 스킬 쓰고 바로 2각을 쓰면 보통은 잡힙니다. 하지만 그런 스펙이 아니라면 패턴을 보게 되는데 그 패턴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는 마법진이 딱 좀 이렇게 나오게 되면서 피하기 쉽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피하시면 되고요. 다른 거 해봐 임마. 엄마, 오야! 이렇게 물어뜯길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laughs> 뭐 크기를 써야 되는데. 그리고 각 밑에 보시면 검은색 그림자를 이렇게 방금 보셨죠? 이거 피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일자로 달려들기 때문에 그 방향대로, 만약에 그림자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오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방금 그 영혼이 달려들게 되고, 그 반대 방향도 이렇게 달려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갔을 때 이렇게 움직여서 앙 무는 걸 피하셔야 되고, 나중에 들어갔을 때 패턴이 이게 나오면 크앙 했을 때 점프! <laughs> 크앙하고 나서 바로 점프하시면 안 됩니다. 저처럼 조금 기다려야 되는데 타이밍이 늦으면 이렇게 죽게 되고, 타이밍을 못 맞추겠다 이러신 분들은 영보 보조 장비를 착용하고 계신다면 2단 점프가 가능하기 때문에 클리어할 수 있겠죠. <laughs> 무튼 이렇게 타이밍 잡아서 클리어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복잡하기 때문에, 그리고 무적 패턴이 있기 때문에 유령열차 보스는 죽기도 쉽고, 그래서 한 방에 보내시는 걸 추천드리는 겁니다. 만약에 유령열차에서 크앙 하면서 그림자 모양으로 검게 변한 다음에 달려드는데 그걸 안 맞으면 자기 몸에 달라붙지 않으니까 그거 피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그냥 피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추격 섬멸전인데 이거는 딱히 패턴이랄 건 없고 이 지젤이 하는 평타 기반이나 스킬들 이런 것만 잘 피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딱히 가르쳐드릴 게 없이 다른 보스 잡을 때까지 편하게 잡으시면 되는데, 방금 보셨다시피 반딧불이처럼 불 떨어지는 게 있습니다. 이거면 대지도 불타게 되는데 그거는 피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많이 아프거든요. 그 다음에는 그란디네인데 옛날에 광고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던전이 나온다면은 스킬을 쓸 때 지속적인 스킬을 아껴놨다가 두 번째 방 때 이 건축물을 계속 게이지를 깎아야 거인 보투라를 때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게이지가 이렇게 남아있기 때문에 거인 보투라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버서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스킬 쓰면서 계속 지속적으로 때려주면은 보투라가 이렇게 그로기 상태가 되고 잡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보스는 가까이 가셔서 스킬을 쓰셔야 웬만하면 바닥으로 안 숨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하시고요. 바닥으로 숨으면 무적 상태가 되고 생각보다 처치하기 곤란해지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는 척추 1이 나왔는데 여기는 그냥 아이올라이트가 안 나오는, 여길 걸렸다 싶으면은 던전 사냥은 괜찮지만 몹도 많아서 골드가 좀 떨어지긴 하지만 골드가 보통 한 3, 4개 정도 이상 떨어지지 않는다면 아이올라이트가 나오는 던전은 아니기 때문에 아, 내 운 진짜 젠장 이러면서 <laughs> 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아이올라이트가 떨어지지 않기 때문이죠. 보스는 딱히 없는데 들어가자마자 여기서 큰 스킬을 쓰면 무적 상태이기 때문에 이 tentacle이 맞지 않는 경우가 더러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 건축물까지는 오셔서 스킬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걸 제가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왕유입니다. 왕유는 두 가지 패턴이 있는데 얘는 계속 사라지다가 때릴 때 모습이 나오고, 얼음은 밑에 얼음이 이거 있는데 예전에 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다이아몬드로 돌게 되면 얼음은 절대 맞지 않는데 이렇게 얘가 가만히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웬만하면 빨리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에서는 빨간 마법진과 파란 마법진이 있는데 빨간 마법진은 물공인 직업이 들어가 계시면 되고 파란 마법진은 마공인 직업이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은 딜이 들어가는데 만약에 안 들어간다 그러면은 딜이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일각을 써도 때려도 딜이 엄청 안 들어가죠. 대신 제가 빨간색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딜이 엄청 잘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보스는 때리다 보면은 무적 패턴을 하나 씁니다. 나머지 패턴은 그냥 피하시면 되는데 이것도 위아래로 패턴을 피하시는 게 제일 안 맞고 이렇게 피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네, 좀만 기다렸다가 패턴, 오야! 한 대 맞으면 이렇게 기절하기 때문에 잘 피하시는 게 좋고, 오마 나 몇 번을 죽는 거요. <laughs> 내 앞에 이렇게 점프하고 무릎을 이렇게 점프하고 backstep으로도 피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편하신 대로 피하시면 되는데 이것도 당연히 그냥 빨리 잡으시는 게 클리어 타임에도 본인이 지루함에 있어서도 편하겠죠. 꿈성은 첫 번째 방은 그냥 모여있는 애들을 잡으시면 되고 두 번째 방에서는 세 마리 전부 다 잡으셔야 합니다. 네임드는 세 마리인데 아이올라이트는 하나밖에 안 뜨는 그런 맵인데 몸몰이 해서 잘 잡으시면 됩니다. 얘네들도 하나하나 다 패턴이 있기 때문에 빨리 잡으시는 게 좋은데 만약에 안 잡고 저 시간이 다 지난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짜잔! 다시 살아납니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빨리 잡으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 바실리스크 보스입니다. 이 바실리스크 보스는 밑에 마법진이 이렇게 뜨기 때문에 이것만 잘 피하시면 클리어하기는 굉장히 쉽습니다.
우선 탕.
그리고 잘못 맞으면 석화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피하시면서 때려 잡으셔야 합니다. 제가 여태까지 이런 거 설명한 거를 안 보려면 뭐다? 스펙이 높아서 평균적으로 45초 이내로 되어야 이런 패턴 안 보고 충분히 잡을 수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해상열차인데 여기는 그냥 때려 잡으시면 됩니다. 딱히 패턴을 설명드릴 게 위험한 패턴이랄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 패턴들은 혹시나 본인이 피할 상황이 됐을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고, 제가 모든 걸 다 설명해 줄 수는 없기 때문에 댓글로 잘 아시는 분들이 또 적어 주실 겁니다. 그분들 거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적어주신 분들도 있으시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 비명굴입니다. 비명굴은 이렇게 첫 번째 방에서 이 마법진을 부수지 않으면은 얘네들에게 데미지를 먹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범위 넓은 걸로 마법진을 부수던지 해서 이렇게 부숴주고, 그리고 네임드만 잡으면 잡몹들은 갑자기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터지고 죽기 때문에 그것만 알아주시면 되고, 두 번째 방은 검입니다. 얘도 패턴은 되게 단순하기 때문에 그냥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베기, 검기 날리기 이런 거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 누골입니다. 얘는 패턴이 조금 까다로운데 이렇게 밑에 들어가면 때릴 수는 있고, 이렇게 가시를 뿌리면은 이것도 때릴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밑으로 들어갔을 때 순간무적 빼고는 이렇게 다 때릴 수는 있습니다. 요거만 잘 피하시고 던전을 클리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누에를 먹으면 피가 회복이 됩니다. 그것만 아니라면은 클리어를 할 수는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누굴 자기 누에 이걸 먹어서 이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던전은 빌마르크입니다. 이쪽 던전은 얘한테 한번 물리면 거의 죽다시피 피가 빠지거든요. 한번 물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물리면 한도 끝도 없이 갑자기 얘네들 6명이 다 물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안돼, 잠깐만 나봐. 이제 죽일 거야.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방은 요렇게 똑같이 고양이가 나오고 골지뿔통 하트닉이 나오는데 얘도 빨리 잡아주시는 게 좋은 게 스킬이 생각보다 빨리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바로 보스입니다. 유령열차랑 마찬가지로 굉장히 까다로운 보스, 한 방에 죽이기만 하면 괜찮은 보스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히 데미지만 주게 되면은 랜드러너를 소환하거든요. 적당히 한번 데미지를 줘서 소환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방금 저 화염방사기를 맞게 되면은 스턴이 걸립니다. 그리고 저 하늘의 별 또 씁니다. 잡기를, 오야, 맞으려고 한 게 아니라 나를 하늘로 띄워보내라고 맞은 건데. <laughs> 안 해? 랜드러너 소환 안 해? 그렇게 소환하지 말라 할 때는 추가로 소환하더만. 아니 직접 돌 때는 몇 대 안 치면 바로 소환하더니 그래 소환했네. 이렇게 소환하면 메카타워는 절대 못 때립니다. 이 랜드러너를 다 잡아야 되는데 제가 몇 마리는 잡고 몇 마리는 소환시켜 보겠습니다. 몹이 소환되거든요. 3초 후에 몹이 소환됩니다. 이렇게 짠 하면 소환되는데 저 몹들을 다 잡거나 혹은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은 보호 모드가 해제돼서 메카타워를 때릴 수 있는데 이거를 활용해서 때리면 되지만 웬만하면 또 이것도 당연히 딜로 찍어 눌러서 잡는 게 제일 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던전인 것 같은데 바로 네이트람입니다. 이거는 앞서 설명드렸던 척추랑 똑같이 몹은 많은데 골드가 많이 안 떨어지면 적자인 맵 아이올라이트가 안 떨어지거든요. 네임드가 없습니다. 단 본인이 속성을 가지고 있는 강제 속성 캐릭이시거나 큐브의 계약을 하신 분들이라면 본인 속성에 맞게 먹으면 속강이 올라갑니다. 지금 참고로 속강이 암속 235조 암속성 석상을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봐도 이게 암속성 석상이죠. 이걸 하나 먹는다면 이렇게 속성 강화가 오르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도 당연히 버프가 이렇게 있죠. 하나당 5씩 오르고 이렇게 때리면은 얘한테 데미지가 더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물론 먹을 필요 없이 그냥 딜로 찍어 누르는 게 가장 좋지만요. 자, 이렇게 해서 강철의 브라키움 맵 말고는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는데, 브라키움은 단단한 패턴이 뻔하게, 진짜 뻔하게 보스가 달려들거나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쉽게 잡을 수 있는 맵이니까 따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폭풍의 항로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은 마쳤는데 여러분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군요. 이렇게 해서 던파의 최종 노가다 던전인 폭풍의 항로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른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이것도 실험해주세요 라는 게 있다면 댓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